기마, 기마장기입니다. 상 같이 올라가고요. 열어서 차 못 오게 하고요. 포장은 받아주고 차가 빠집니다. 병 열고 뭐 양득은 할 텐데 일단 상 올라가고요. 상이 돌아가면요, 상으로 여기 양득하고요. 여기를 올리고 상이 안 돌아가면, 아, 상이 안 돌아갔네요. 사 한번 올리고요. 사를 올린 이유는 상으로 잡고요. 잡을 때 잡으면 차가 여길 잡을 때 막아가서 차, 졸, 상 동시에 건다 이런 겁니다. 그래서 먼저 공격을 했고요. 음, 차가 여기 와서 이거 들어오겠다 할 수 있네요. 그런 수를 둘 수 있는 상황이고, 차가 여기 와서 막을 수 있고 한 칸 올릴 수 있고 먼저 <laughs> 공격을 할 수도 있는데, 문제는 상이 여기 잡고 이쪽 차가 들어오는 게 가장 문제가 됩니다. 일단은 차가 여기 나가서요, 상으로 여기 못 잡게 할게요. 차가 여기 와가지고 살을 잡겠다, 포가 있으니까 하면은 여기 올라가서 대차를 하겠습니다. 대차를 하자고 하고요. 뭐 다시 피하는데 여기 못 가고요. 여기 못, 여기 갈 수 못 가죠. 가면은 상으로 여길 잡으니까 여기 못 가고 못 가고, 그러니까 다시 들어가야 됩니다. 여기도 못 가고 이런데, 그러니까 다시 초나라 진영으로 들어가는 것밖에 없습니다. 아니면 대차를 하던가, 대차를 안 하면은 그렇게 되고요. 대차를 했고, 음, 포 달라고 하면 포가 옆으로 넘어야 되는 상황이죠. 잡는다. 이쪽을 잡는다. 이쪽을 잡고요. 상은 옆으로 가서 면포를 한번 노려보겠습니다. 상 달라고 하고, 뭐 붙이면은 포로 잡으니까. 근데 포로 잡을 때 포가 말을 걸면서 포를 걸 수 있는데, 뭐 상으로 여기 공격할 수도 있고요. 말을 먼저 달라고 했고, 아, 그 다음에 붙인다. 그러면 상으로 여길 잡을 수가 있고요. 마가 올라오는 건 안 되는 수고, 상으로 여길 잡는 게 가장 좋은 수가 아닌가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그렇죠? 음, 장군은 올리면은 포장을 부른다. 근데 지금 포장 부르는 자리에 마가 있기 때문에 포장은 못 부르고요. 차 포를 달라고 오는 건 안 됩니다. 산길입니다. 음, 마가 와서 포를 달라고 했고요. 이거 뭐 올라가면은 이쪽 붙는다 이런 건데, 일단 올라가겠습니다. 이쪽 오면 그냥 병을 당기면 되고요. 이쪽은 못 오고, 그 다음에 제가 상으로 여길 잡았을 때요. 잡으면 마가 잡히죠. 그래서 여기 상으로 잡으면은 아마 마가 이렇게 와서 상과 포 동시에 걸 겁니다.
차가 왔고요. 여기를 아마 붙이겠다는 이야기 같은데, 어, 상으로 잡으면은 마가 뜬다. 붙인다. 마가 이쪽으로 오겠죠. 포도 있고 마도 있고. 그쵸. 이렇게 오고. 음, 두 가지인데요. 이렇게 막는 거 있고요. 근데 막는 게 좋아요. 이거 잡으면은 마가 마 잡으니까 이걸 마로 잡으면 제가 여기까지 잡고 들어갈 수 있고요. 음, 차를 쫓아냈고요. 어, 이수 좋네요. 점수를 좀 보면은 십 점을 잡고 잡느냐, 여기까지 잡으면 옆으로 차로 말을 잡고요. 마로 말을 잡고요. 여기랑 여기. 이러면 뭐 점수가 할만합니다. 졸 하나 더 잡을 수 있으니까요. 물론 포장에 제 사도 하나 잡히겠지만, 음, 상을 달라. 상을 달라. 저는 이렇게 가가지고요. 면포를 달라고 할게요. 이쪽도 있고. 여기 장군이긴 한데 차가 와서 막으면은 마가 갈 곳이 없으니까 포를 잡겠다. 만약에 지금 포를, 포가 피하면은 여길 잡고요. 여길 잡으면은 포를 잡고 차가 잡을 때 돌면서 포장. 음, 일단 장군을 불러서요. 피해주고. 뭐 살을 잡으면은 젠, 저는 여기 잡고요.
이거는 장군이기 때문에 살을 잡아도 제가 잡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를 잡았고요. 저는 포를 잡겠습니다. 왕이 잡을 것이고, 아, 이렇게 하면은 이걸 잡으면 포가 돌아간다. 붙인다. 차장은 못 부르니까요. 마가 일단 나오고요. 포가 돌아가고요. 제가 여기를 붙여도 차장의 외통인데 지금 차장을 못 부릅니다. 마가 있어서. 지금 제 마가 여기 잡으면서 장군 한번 부를 수 있고요. 제 생각엔 말을 잡았어야 될 것 같은데, 음, 일단 포 가라고 하고, 포가 이쪽으로 아마 넘어가겠죠. 이쪽으로 다시 갈 것 같진 않고요. 그죠? 이렇게 가고, 이때 여기서 차장을 부르면은 사로 내리면 외통인데 마가 있어서 차장을 못 부릅니다. 일단 이렇게 왕을 옆으로 해주고요. 뭐 포가 갔다가 이쪽 포장 부르러 올 수 있는데 제 마가 이쪽으로 가면은요, 이 자리는 못 오니까 갔다가 이쪽으로 가려면 시간이 조금 걸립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마장을 먼저 불러서 포가 이쪽 못 넘어오게 해주고요. 그 다음에 포를 넘기고 이제 포장 오면 이 포로 막으면 돼요. 이거 끼우면요 그냥 포로 여기 잡습니다. 어차피 포로 잡고 중포로 오면 되니까 제가 여기 넘어가는 걸 안 막는 게 좋겠죠. 이렇게 해주고, 오히려 이제는 제가 포장을 부를 수가 있어요. 여기 많은 차가 달라고 와도 여기 포가 지켜주고 있습니다. 포가 가서 포로 잡겠다.
뭐 피할 수가 없습니다. 장군이라. 차가 와서 지키면은 마가 있기 때문에 못 지키고요. 이 마가 굉장히 지금 중요한 위치에 있습니다. 포장도 못 부르게 하고 있고요. 포가 넘어왔고요. 일단은 조를 제거를 하고 포장을 부르고요. 중포 오려고 했는데 차가 그냥 잡을까봐 음, 잡으면은 쓸어 장군의 제 말을 잡는다 이런 수네요. 그러면은 한번 이쪽을 지켜주고요. 뭐 제가 차는 없지만요. 점수가 더 높아서 뭐 괜찮습니다. 차가 왔지만 포가 지켜주고 있어서 의미가 없고요. 후반전이라, 후반전이라서요. 기물 하나씩 잡히면은 이게 타격이 굉장히 큽니다. 점수도 점수고요. 돌아오고 지금 마장에 졸 잡히는 자리라서 졸이 움직이, 그렇죠. 이렇게 하던가. 마장 부르면 잡을 때 포장 부르면 차가 잡히죠. 마장 부르면 이거 사로 잡으면요. 아, 안 잡네요. 그러니까 사로 잡으면은 포장을 부르면은 갈 곳이 없으니까 차가 막아야 돼서 차가 잡힙니다. 그러면 졸까지 잡아주고요. 마가 이번에 이쪽으로 오고요. 이러면 다리가 두 개가 되니까 포장을 부를 수가 있습니다. 음, 말을 달라고 해서 이번엔 차를 달라고 가고요. 차가 안 막으면은 마가 살을 잡습니다. 그렇죠. 마가 가서 지켜주고 음, 이러면은 차가 잡힙니다. 움직일 수가 없어요. 포장이라. 포장을 다시 부르러 오면요, 그냥 사로 막으면 됩니다. 음, 차가 잡히면서 이제 장기가 끝이 납니다. 차가 움직일 수가 없습니다. 좌우로 포장이니까. 음, 그래도 여전히 못 움직이는 건 똑같고요. 잡아주고 가고, 네, 이렇게 장기가 끝이 납니다. 복귀를 해보겠습니다. 사 하나 남았기 때문에요. 제 병 두 개 올라가고 포, 마 있으면은 외통으로 이길 수 있습니다. 기마 대 기마 장기였습니다. 초반은 이렇게 진행이 되고 상이 올라가고요. 사를 올린, 사를 올린 이유는 만약에 여기 상을 공격 안 했다면은 여기를 잡을 때, 그러니까 내려갔을 때 먼저 잡아주고 잡을 때, 잡을 때 차가 여기를 잡으면요, 막아가서 이렇게 쭉 차까지 건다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여기서 장군을 못 부르게 하려고 사를 올렸습니다. 물론 차가 여기를 잡겠지만 그런 이유가 있었고요. 근데 잡고 잡아주고 그다음 차가 올라가서 상으로 여기 못 공격하게 했습니다. 지금 차가 여기 들어올 수 있는데 이쪽 차까지 들어오면요, 수비가 어려우니까. 그래서 여기선 대차를 하자고 했고요. 차가 갈 곳이, 돌아갈 곳이 뭐 여기 네 군데밖에 없으니까요. 그냥 대차를 하고요. 상으로 잡고 상달라 많은 피해주고요. 잡아주고 살을 올립니다. 올라가고 상으로 잡고요. 왔을 때 음, 이 수는 굉장히 좋은 수 생각을 못했습니다. 이 수를. 그래서 그냥 차로 마 잡고요. 또 마 잡고, 그럼 차가 십삼 점인데 마 두 개 십 점이니까 일단 삼 점 손해보지만 조를 잡을 수 있다. 그런 계산이었습니다. 포장 불러서 내리고요. 포를 잡고, 이걸 잡으면은 제가 포장이 계속 나오니까 그것 때문에 아마 안 잡은 것 같습니다. 잡고 마가 나오고요. 그래도 여기 말을 잡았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포를 달라고 하고, 지금 여기 장군의 살을 내는 외통인데요. 장군을 못 불러요. 마가 있어서. 왕을 옆으로 해주고요. 마가 와서 포가 이쪽 넘어와서 포장 못 부르게 하고요. 포를 뒤집고, 차가 만약에 끼우면요, 그냥 이렇게 가면 됩니다. 또 달라고 오면은 중포로 와서 넘어가면 됩니다. 포가 넘어왔고요. 포가 오니까 졸이 못 움직이고 포가 잡고, 이때 졸 같은 거 움직이면요, 이걸 잡을 수가 있어요. 왕으로 잡아야 되는데 포장을 부르면 외통입니다. 갈 곳이 없습니다. 차가 이렇게 막아야 돼요. 그래서 포가 넘었고요. 포장 불러주고, 지금 그림은요, 이거를 포로 잡는, 잡으면은 왕으로는 못 잡는데 이걸 옆으로 하면서 포장을 불러요. 그러면은 제 포가 잡힙니다. 물론 막으려면은 마장을 한번 부르는 것도 있긴 있습니다. 여기 잡을 때 뭐 이렇게 돌아오는 거. 이러면은 갈 곳이 없으니까 차가 또 와긴, 오긴 와야 되는데, 그런 진행도 있지만 그냥 일단 넘어왔습니다. 살을 달라고 한번 했고요. 말을 달라고 오는 건 포가 지켜주고 있으니까요. 살을 잡고 돌아오고, 마장을 부른 이유는 이걸 잡으면요, 포장을 부르면요, 왕이 갈 곳이 없으니까 차가 와야 됩니다. 이러면 차가 잡힌다. 그래서 마장을 부른 겁니다. 그래서 이걸 잡으면은 차가 잡히는 그런 그림. 그걸 알고 그냥 왕이 내려갔고요. 그 다음에 조를 잡아주고 차를 달라고 해주고 마가 지켜주면서 포가 이탈하면서 이제 차가 잡히니까 장기가 끝이 납니다.